짠! 안녕하세요. 세금요정 지니 청우세무회계 남궁진 세무사입니다. 소득세는 다 잘 마무리하셨나요? 소득세 끝냈더니 이제 또 부가가치세 신고해야 되죠. 7월 부가가치세 앞두고 대표님들 서류 준비랑 그리고 절세하는 꿀팁들까지 오늘 이 영상 보고 같이 준비해보세요. 일단 설명에 앞서서 이번에 청우세무회계에 부가세 의뢰 주시면 남궁진 세무사가 직접 상담부터 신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리미리 신청해주세요. 부가가치세 계산 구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설명드리는데, 이번에 혹시 부가세가 처음이신 분들, 부가세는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서 납부세액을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매출은 사실 처음부터 내 돈은 아니죠. 여기에 10%는 모아뒀다가 국가에 납부해야 되는 세금입니다. 반면에 사업 관련해서 내가 물건이나 용역을 구매했을 때 여기에도 10%의 부가세가 붙어 있어서 내가 내야 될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으로 공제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뺀 나머지가 납부세액으로 나옵니다. 매출 관련 준비서류, 전자세금계산서랑 직수출, 그리고 카드 매출, 현금영수증 매출은 요새 전부 다 홈택스에서 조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대표님이 따로 준비를 안 하셔도 세무대리가 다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종이세금계산서나 국외에서 제공한 용역, 인보이스 매출, 그리고 오픈마켓이나 음식점 같은 경우에는 배달 매출들, 그리고 집계되지 않는 순수한 현금 매출, 이런 거는 아직 국세청에서 완벽하게 잡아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 꼭 자료를 준비해서 세무사한테 넘겨주셔야만 누락 없이 반영이 가능합니다. 매입 관련 준비 서류. 부가가치세는 매입세 공제를 통해서만 절세가 가능한데요. 이 매입세 공제라는 걸 받으려면 두 가지 요건을 갖추셔야 됩니다. 첫 번째, 적격증빙 받기. 너무 많이 들어서 귀가 아픈 대표님들 있으실 거예요. 적격증빙이라는 거는 세금계산서, 그리고 면세계산서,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아니면 사업자 번호로 끄는 현금영수증. 크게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증빙을 안 받으면 애초에 부가가치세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는 홈택스 통해서 다 집계가 되니까 저희가 볼 수 있고, 만약에 종이로 받은 세금계산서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임차료 같은 경우에 종이로 받는 경우가 꽤 있거든요. 아니면 화물차 운송비, 이런 경우에 홈택스에 집계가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세무사 사무실에 전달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음식점 하는 대표님들 식재료 사실 때 면세로 된 계산서 받으시잖아요. 여기에는 부가세가 안 붙어 있지만 의제매입세 공제라고 해서 109분의 9, 약 8% 정도 매입세 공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산서도 꼭 챙겨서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이거는 홈택스에 미리 등록을 하셨으면 따로 세무사한테 안 주셔도 되는데, 만약에 카드 발급한 다음 달 이후에 등록을 하셨거나 아예 등록을 못 하신 경우도 있죠.
이런 경우에는 세무대리가 이거를 반영할 수 없기 때문에 카드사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거나 카드사에 전화하시면 엑셀로 받을 수 있거든요. 그 자료를 세무사한테 꼭 전달해 주셔야 됩니다. 가끔 대표님 카드가 한도가 걸리거나 직원이 개인 카드 쓰고서 청구하는 경우도 있죠. 이럴 경우엔 카드 영수증 따로 챙겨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매입세액 공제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예전에 직장생활 하시다가 이번에 처음 사업하신 분들은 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현금 영수증 끊으실 때 근로자일 때처럼 핸드폰 번호로 끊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제는 사업자기 때문에 애초에 지출증빙용으로 발행할게요 얘기하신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셔야 돼요. 이런 적격증빙 자체를 구비하지 않으면 부가세 공제를 아예 못 받거든요. 그래서 대표님 웬만하면 계좌이체 하시기보다는 신경 쓰기 어려우니까 카드 결제로 돌려두는 게 좋아요. 대표적으로 많이 누락하시는 게 핸드폰 요금. 계좌이체만 걸어놨다가 부가세 공제 못 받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초반에 인테리어나 간판 같은 거 부가세까지 처음부터 결제하셔놓고 계좌이체 했는데 막상 세금계산서 안 들어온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님 계좌이체 내역이랑 홈택스에서 세금계산서 들어왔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즘 쇼핑 사이트마다 멤버십도 많고 또 쿠팡페이, 네이버페이 같은 이런 고유페이들 있잖아요. 계좌로 연동하는 페이 쓰실 때 애초에 등록할 때부터 현금 영수증 발행해둘 수 있거든요. 그럴 때도 핸드폰 번호로 하지 말고 꼭 사업자 번호로 해두시면 됩니다. 두 번째, 불공제 항목이 아니어야 합니다. 앞서 말한 적격증빙을 다 갖췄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이게 불공제 항목으로 명시돼 있는 거면은 부가세 공제를 못 받습니다. 대표적으로 사업하고 무관한 비용, 아니면 접대 성격 있는 비용, 그리고 경차나 화물차, 9인승 이상 승합차 아닌 일반 승용차에 관련된 지출 비용, 이런 건 세법에서 딱 불공제 항목으로 명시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면 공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세액 공제나 감면 적용하기. 음식점이나 카페, 그리고 전자상거래업은 대부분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업종이잖아요. 이런 업종은 카드나 현금 영수증 매출이 발생하면 여기에 1.3%만큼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라는 걸 받을 수가 있어요. 1년에 최대 1,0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거라 우리 회사가 만약 최종 소비자 대상으로 카드나 현금 영수증 결제를 받고 있다. 그럼 꼭 누락하지 말고 신용카드 발행세액공제 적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 회사가 전자세금계산서 발행을 하고 있다고 한다면 한 건에 200원씩 전자세금계산서 발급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청우세무회계에서는 제가 직접 상담을 해서 부가세 신고를 도와드리기 때문에 대표님들 개개인들한테 맞게 올바른 절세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저랑 같이 7월 부가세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똑똑하게 절세해봅시다. 지금까지 세금요정 지니 청우세무회계 남궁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